안녕하세요. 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수술실 선생님의 인터뷰를 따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술실에서 일하게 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삼 년이요.
삼 년이요?
네.
어, 왜 근데 시- 수술실을 지원하게 됐어요?
근데 원티드, 삼십만 중에 원티드 쓰라 그래서 오알빵도 적었는데 딱 걸렸어요, 오알빵.
근데 실습했을 때 수술실에 만족하셨나 봐요.
아, 수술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laughs> 아, 그래요? 근데 왜 수술실을 지원했어요?
아, 그냥 괜찮아 보였어요.
아직 그 이유만이에요?
네, 그 이유만으로 그냥 갔는데. 네.
수술실의 장점은 뭐예요?
일단 끝이 있어요.
끝? 네.
병동은, 병동은 끝이 없이 계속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돌아가잖아요.
응, 응,
근데 수술실은 자기가 수술 맡은 그 수술이 끝나면 그 끝 마무리가 있어서 끝이 있어요.
응. 네. 아, 또, 또 없어요?
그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아, 또, 또 일단은 환자분들이랑 보호자분들이랑 마주치는 일이 거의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지?
응, 응.
이건 재밌는데?
그래요?
네,
저도 수술실 한 삼 개월 있어봤잖아요.
네.
전 그 서 있는 수술 끝날 때까지 일단 서 있어야 되고 화장실도 참아야 되고 뭔가 그런 게 너무 되게 힘들던데 말없이 그냥 입 꾹 닫고 아무 말 없이 막 세 시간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전 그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사람 성격에 따라서 조금 그걸 타는 것 같아요. 저는 입 다물고 가만히 있는 그게 되는 사람이라서, 네, 저는 그게 되는 사람이라서 여섯 시간, 아홉 시간 수술해도 그냥 뭐 괜찮거든요?
네. 아,
그리고 그냥 좀 일을 하다 보면 노하우가 쌓이니까 그 뭐지?
어,
그 그냥 화장실 갔다가 수술하기 직전에 갔다가 아무것도 안 마시고 그냥 들어가고 뭐 만약에 너무 화장실이 급하다 이러면 잠깐 선생님들한테 부탁드려서 손 잠깐 바꾸고 잠깐 들어갔다 나오기도 해요.
음, 음, 음. 그리고 저는 수술실은 컨타가 되게 중, 부- 진짜 중요하잖아요.
아,
그 컨타 때문에 좀 진짜 많이 혼났었거든요.
네. 근데 원래 많이 혼나야 돼요.
아, 그래요?
아니 그게 어, 그 초반에 많이 혼나지 않으면 몸에 안- 이렇게 이게 몸이 익혀져야 되는데 일부러 저는 더 그렇게 좀 예민하게 선생님들이 혼낸다고 들었거든요.
아, 어,
저 어릴 어, 뭐야 어릴 때?
어, 그래서,
어, 그 신규 때 엄청 많이 혼났어요.
어, 컨타.
그냥 뭐만 하면 혼난대 그냥.
어, 되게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그냥.
나 뭔가 병동에서 뭔가 뭔가 내가 어 뭔가 도와주고 싶어서 하나라도 막 하- 하려고 하는데 수술실은 그냥 진짜 거의 한 달 동안은 나 밖에서 막 지- 수술 과정 지켜보고 그런 거 봤던 것 같아요.
일부러 그랬을 거예요. 근데 저도 입사했을 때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수술실, 아니, 그러니까 병동이나 다른 부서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수술실은 일단 처음에 오면은 말하는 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고 그리고 그냥 지켜만 보라고 안 도와줘도 된다고.
응.
오히려 도와줬다가 컨타되면 그 상 다시 처음부터 다 준비해야 되니까 물건도 다 버려야 되고 상도 다시 까야 되니까 시간도 걸리고 그냥 여러 가지 그 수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피해가 큰 되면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해요.
음, 어, 응, 응. 근데 수술실 분위기는 어때요?
수술실 분위기는 제가 다른 병원 총 세 개 병원 돌아다녔는데 어 수술실 아, 이게 애매한데 뭐 병원마다 다 다르지 않을까요?
응, 네.
저는 좀 좋은 데도 가보고 조금 이상한 데도 가봤는데 좋은 데는 되게 재밌고 이상한 데는 진짜 이상해요.
아, 그러면 세계 병원 가봤는데 지금이 제일 만족해요?
어, 네.
어, 어떤 점에서요?
아, 음, 경력은 쌓였고, 큰 수술도 들어가 봤고, 어, 이제는 조금, 음, 수술이 막 재밌어지는 순간인데, 너무 스테이블한 수술만 하면 재미는 없고, 어느 정도 큰 수술도 가끔씩은 터지고, 뭐, 저랑 친한 선생님들이랑 있으니까 되게 재밌어요.
음.
이게 일이 힘들어도 사람이 좋냐 안 좋냐에 따라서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되는 것 같은데요.
아, 네. 아, 어. 그리고 그런, 아, 제가 그, 아는 분이 수술실 몇 년 있었잖아요.
네, 네,
대학병원에. 근데 지금 종합병원에 수술실 일하고 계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수술실 페이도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 저희 수술실이 막 나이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쨌든 상급대이고.
음,
그래서 페이가 되게 적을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페이가 뭐 그래도 꽤 나온다고 하, 했어요.
그냥
페이가 대략 어느 정도 나와요?
회의가 저 일 많이 했을 때, 일을 진짜 많이 했을 때, 제, 제가 신규 때 얘기로 할게요. 일을 진짜 많이 하고 당직, 저는 종병에서 시작을 해서 상근직에 당직을 돌았는데 진짜 많이 벌었을 때가 삼백 대 후반이었고요.
응.
근데 그렇게 했을 때는 제가 당직을 구십 시간, 팔십 시간 그렇게 했을 때거든요.
한 달에 몇 번 쉬셨어요?
한 달에 많이 못 쉴 때는 이틀도 못 쉬었어요.
에? 한 달에?
네.
미쳤다. 대박. 아, 씨. 뭐 그러면 <laughs> 아프니까 병원비가 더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저 그래서 간수치 쪄서 그냥 그만뒀어요.
대박이다.
근데 그 병원은 너무 사람이 없었고 사람을 빨리 뽑아서 트레이닝을 시켜서 이제 아랫면서 선생님들이 쭉쭉쭉 올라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되지 못해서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 했었죠.
응, 응. 어, 수술실 당직제인 게 이게 뭐예요?
어, 수술실, 어, 저희 종병의 경우에는 보통 수술실 직원들은 상근직을 서요.
응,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근무를 하고 이제 토요일에 이제 주말 출근하는 사람들끼리 또 당직을 나눠서 하고 이제 또 당직제가 들어가는데 당직제는 이십사 시간 콜을 받는 거예요.
응.
제가 만약에 월요일날 이십사 시간 콜 당직이다라고 하면은 이십사 시간 동안 모든 수술을 다 그 뭐지? 그, 세- 그 뭐지? 정규 시간 이후에 모든 수술은 다 제 거거든요. 그 다음날 아침 출근 시간까지. 그래서 몇 시가 되었든 그날 갑자기 응급수술이 생기면 병원에서 연락이 와요.
어, 응.
그럼 그 연락 받고 바로 병원으로 출근해서 수술하면 됩니다.
근데 당직제 하, 하루에 몇 명 서요?
이게 팀이 있어요.
아,
어, 종병에, 어, 뭐 다른 병원들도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스크럽 두 명, 마취과 한 명, 그리고 저희 피에이 선생님 한 명, 그리고 마취과 의사 한 명, 그 서전 이렇게 해서 한 팀이거든요.
어. 근데 몇, 몇 번이 터질 수 있잖아요, 응급수술은.
몇 번에 터지면 몇 번 다 해야죠.
아, 그냥 급한 케이스부터 착착착 하고 이제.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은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렇죠. 이제 아침에 아침이 된 줄도 수술실에 있으니까 아침이 된 줄도 모르는데 선생님들이 출근하는 소리가 들리면 허망하죠.
어, <laughs> 답이 없네요.
어, 맞아요.
그러면 수술실에, 아, 이게 단점이네요, 수술실.
아, 근데 이, 이 병원이 진짜 이상했던 거고 다른 병원은 이렇게까지 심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근데 대신 그렇게 바쁜 대신 짧은 기간 내에 진짜 많은 걸 배웠어요.
아, 그니까요. 삼 년, 삼 년 차, 아, 그 수술실 일 년만 버티면 막 종합병원 막 로컬 가서 하면 경력 인정돼서 일하기 쉽다고 저 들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일 년은 넘겨야 될 것 같은데.
일 년이요?
네.
어, 네,
왜냐면 능숙한 사람들은 뭐 빨리 늘겠지만 그게 능숙하지 않으면 빨리 안 느는 사람들도 있고 그 병원에서 트레이닝을 어떤 식으로 해주냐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을까요?
네. 어, 어, 그래요? 그럼 수술실 지원, 어떤 사람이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네. 체력이 좋고 조금 키 큰 선생님들이 유리하긴 해요.
네. 어, 왜요?
그 뭐지? 그 수술실에서 조금 물- 수술실은 물건도 많고 물건도 많고 무영등도 이제 잡고 이제 맞추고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제 시야가 넓어야 유리한 게 많거든요.
물품이 위에 있으니까? 아,
근데 제 시야가 낮고 좁고 이러면은 조금 힘들어요. 그런데 대신 어 만약에 체격이 작다고 해도 요령껏 잘 하긴 해요. 저도 체력 체격 별로 좋은 건 아닌데
아, 맞, 키가 몇인가요? 당신 키가 몇이에요?
백육십이 안 되고요. 저기요,
네, 다음 질문 들어갈게요.
저기요.
네. 그 수술실만의 단점.
단점?
응,
아, 그건 있어요. 의사들의 약간 아 저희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어, 그 병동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다른 타부서 선생님들은 환자 보호자를 이제 상대를 하시잖아요.
응, 응.
그분들이 어, 일반 회사로 치면은 그냥 그분들이 손님인 거잖아요.
그쵸.
근데 저희한테 손님은 의사거든요.
음,
의사분들의 이제 수술 환경을 조성을 하면서 의사분들의 그런 것도 저희가 예, 케- 케어를 해- 하는 것도 저희의 일이라고 저는 어, 들었어요.
비위를 맞춰야 된다. 아, 어떤 것까지 해봤어요? 비위 어떤 것까지 맞춰봤어요?
비 어떤 것까지 맞춰봤냐고요?
응. 진짜 심한 의사도 있잖아요.
어, 아, 그쵸. 근데 이제, 어, 제가 맞출 수 있는 거는 이제 수술 관련된 그런 거는 다 맞출 수 있죠.
아,
수술 물건이 뭐, 뭐, 응급으로 필요하다든지, 이 물건이 아니라 다른 물건을 뭐 찾으신다든지, 아니면 이 물건의 방법에 대해서 급하게 알아봐야 된다든지, 갑자기 급하게 사용돼야 될 물건이 있다든지, 이런 건 응급이잖아요.
그쵸. 그거는. 응, 응, 응.
그리고 그런 거를 맞추는 게 제 일이고, 어, 그런 거는 맞출 수 있는데, 이제, 어, 이렇게 말해도 되나? 쓰잘데기 없는 얘기, 이런 거를 제가 맞춰줘야 하니까 저는 그래서 그냥 입을 다물고 있었어요.
아, 응. <laughs> 그럼, 그럼, 최선을 말만.
최소한의 말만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남은 거 아닙니까?
그럼요. 저는 항상 이제 서점분들과 이제 수술하면서 그렇게 조금 이상한 말이 나온다 싶으면 입을 다물었어요.
진짜. 그럼 수술실 간호사 지원하고 싶은 선생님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 처음에 좀 현타가 많이 오실 거예요.
응, 응, 응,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 사 년 동안 배운 거랑 진짜 하나도 정리되는 게 없고, 진짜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이게 약간, 이게 간호사 잡인가 싶은데, 하다 보면 성취감도 있을 거고, 잘 맞은 경우는 그렇겠죠.
응, 응, 응,
성취감도 있을 거고, 초반에 조금 많이 힘들 거예요. 그냥 서 있으라고 할 거거든요.
응. 어, 언제까지 더 있어요?
한 달?
한 달? 한 달은?
근데 그 한 달 서 있으라고 하는 거에 짜증도 많이 나고 저는 찡찡 많이 거렸거든요, 집에 가서.
응, 응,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 이해가 가긴 가요. 그게 그 컨타가 개념이 몸에 익숙해지지 않는 이상 지켜지기가 힘들어서 일부러 그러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정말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는 게 급선무예요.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면 버틸 만한 그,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아니면 버티기 진짜 힘들 거예요.
어, 근데 그게 되게 힘들잖아요.
맞아요. 좋은 선생님 만나요. 저는 preceptor 선생님들도 진짜 좋은 분이셨고 제 밑년차 선생님들도 다 좋은 분이셨거든요.
아, 아.
전 체력이 그렇게 심하게 있었던 게 아니어가지고.
근데 수술실 간호사 preceptor 없지 않아요?
있는데요.
있어요?
네.
진짜요? 프리 기본적인 거?
그러면 그 기본적인 건 누가 알려줘요?
어,
아, 이게 이게 제가 알기로는 대병 어, 모르겠다. 저는 종병이었잖아요.
응.
종병이니까 preceptor 선생님이 붙었, 붙었던 건데.
그럼 계속 같이 들어가요? 그 preceptor 방에?
아니요? 그런 식으로 안 하고 저는 이제 종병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쳐야 되는 수술을 수술부터 쳐요.
그럼 그냥 음,
그런 수술부터 치고 이제 단계별로 올라가는 거죠. 들어갈 수 있는 수술의 난이도가 높아지는 거죠.
음,
물건을 사용할 방법이나 뭐 이, 이 수술에 뭐가 사용되고 뭐 무슨 물건을 그 꺼내야 되고 이런 거를 다 알아야 되니까 단계별로 올라가거든요. 그때마다 시간 되는 선생님들이 저를 데리고 들어가고 총 세 번의 기회를 줘요.
아, 아, 세 번?
처음에는 처음에 수술 들어갔을 때는 아 뭐지? 아, 아, 그- 아 맞다. 처음에 수술 들어갔을 때는 세컨로 들어간다고 해서 어, 제 윗 선생님이 수술하고 저는 필드 아래 들어가서 그냥 지켜보고 그 수술에 대해서 적는 거죠.
기본. 응, 음,
그래서 그 수술을 익히는 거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수술을 이제 스크럽을 하는데 어 이제 제 윗년자 선생님이 저랑 같이 들어와서 대기할 수 있게 무슨 상황이 생기면 바로 손을 바꿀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걸 세 번 만에 한다고요? 세 번 만에?
네, 그리고 마지막에는 혼자 들어가고 밖에 필드 밖에서 이제 선생님 봐주시는 거죠.
세 번 만에 어떻게 그걸 다 해요? 그거 그냥 근데 그 수술하는 것마다 다 약간씩 일곱 방 상이 조금씩 다 다르잖아요.
네.
그걸 어떻게 대처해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고 많이 봐야죠.
음,
많이 보고 공부하고 머릿속으로 계속 외워야죠.
음.
공부가 진짜 중요해요. 공부 안 하면 답이 없죠.
근데 그 수술실 그 수술하는 방법을 찍을 수도 없는 거잖아요.
네. 방법은 솔직히 비슷해요. 유튜브 잘 나오고 인터넷에 설명도 잘하고 요즘에는 좋은 선생님들 많이 계셔서 막 블로그에 막 수술에 대해서 엄청 자세하게 잘 알려주시던데 그거를 공부를 해야죠.
아, 아 그래요? 음. 그 공부하고 이제 계속 그냥 머릿속으로 그려가면서 그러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리고 어차피 수술에 대한 노하우는 초반에는 다 못해요. 잘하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음.
초반에 다 못하는 게 정상이고 점점 시간이 지나면 잘해가는 게 그게 정상이에요.
어, 진짜 수술실 저 제가 수술실 있을 때는 스크럽부터 안 들어갔어요.
처음에 잘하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음.
서큐?
원래 서큐를 먼저 시키죠.
서큐를 거의 한 달 동안 있었어요.
그렇죠.
그러고 나서 스크럽 서큐 하는 동안 그 물건만 주는 게 아니고 그 수술에 대해서 보라고 서큐를 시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근데 그 서큐가 막 하는 일이 그래도 굉장히 많잖아요. 수, 수술을 보면서 서큐 일을 하면서 그런 게 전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아 이거 내가 근데 나중에 그거에 내가 이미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선생님이 이미 그 수술을 봤다고.
어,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나보고 바로 그냥 아까 쌤 너가 말했듯이 그냥 그런
실방의 기회.
나는 그때 한 번 한 번 그때 서큐 보지 않았냐고 해서 그냥 들어가 보래. 그러고 나서 혼나야 정신 안다고 들어가서 일단 몸으로 익히래.
음,
그래서 그러고 이제 그때 뒤지게 혼나고 이제 그랬던 것 같아. 한 저는 그 서큐에서 한 번 보고 같이 한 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혼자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아마 병원마다 교육 방법이 달라서 그런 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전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그죠? 근데 뭐 익숙지도 않은데 그때 사이로이드 들어갔다 하지 않았어요?
싸이월드? <laughs> 뭐라고?
사이로이드요.
뭐라고요?
갑상선이요.
아 맞아요, 싸이월드.
사이로이드래요. 아, 왜 저래.
맞아요, 맞아요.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아무튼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갑자기.
<laughs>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